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가 충북지역 백오십사 개 투표소에서 일제히 치러지고 있습니다.
도내 투표소는 일찌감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한 유권자들의 발길로 북적였는데요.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.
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가 치러지는 호암직동 행정복지센터. 사전투표엔 본 선거일인 유월 삼일에 앞서 미리 투표에 참여하기 위한 유권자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 사전투표는 오월 이십구일에 이어 오월 삼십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별도로 신고하지 않아도 신분증을 챙겨 각 읍면 동마다 설치된 사전투표소에 가서 투표하면 됩니다. 충북지역 사전투표는 도내 투표소 백오십사 곳에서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. 지난 이십 대 대선에서 충북 사전투표율은 삼십육 점 일육 퍼센트를 기록한 가운데 도내 선거인 수는 백삼십칠만 팔천칠백오십오 명으로 지난 이십 대 대선보다 만 사천백육 명 늘었습니다. 연령별로는 오십 대 선거인이 전체의 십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습니다. 또 육십 대가 십구 점 이육 퍼센트, 칠십 대 이상이 십육 점 칠팔 퍼센트, 사십 대가 십육 점 일삼 퍼센트 등의 순입니다. 시군별로는 청주시가 도내 전체 선거인 수의 오십이 점 칠이 퍼센트로 가장 많고 단양군이 일 점 팔일 퍼센트로 가장 적습니다. 대선 사전투표일 이후 본 선거일인 유월 삼일에 투표할 경우에는 이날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주민등록지에 따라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할 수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.